예, 해피긍정님, 머큐리 종목상담. 어우, 저 갑자기 금요일날 확 뺐네요. 이거 혹시 해피긍정님, 이 종목이 뭘 하는 종목인지 알고 계세요? 머큐리는 어떤 사업을 하고 있다, 이런 거 알고 계세요? 그런 건 알고 들어가셔야죠. 그러니까 이거 약간 수익이었다가 이때 오를 때 수익이었는데 거기서 매도 안 하시고서 그냥 빠진 거네요. 맞으신가요? 진입하신 시점이 이쯤 되실 것 같은데 수익이셨다가 팔지 못하고 그대로 계셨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거기서 욕심을 내시면 안 됐는데 거기서 욕심을 내시는 바람에 지금 그렇게 되신 것 같고요. 머큐리 같은 경우는 이건 그 통신 관련주예요. 통신 관련주여가지고 뭐 지금 현재로서는 이 차트에서 뭐 전혀 뭐 움직임이 없어요. 움직임이 없고 이번에 여기 지금 하단을 지켜줬거든요. 여기 하단이 어떤 부분이냐면은 앞쪽으로 쭉 가보면은 장대가 있던 그 부분이에요. 여기를 지켜주고서 살짝 올렸는데 여기서 반등이 나와서 아마 지금 평단 그 정도까지는 와서 본전은 만들어 줄 거예요. 본전은 만들어 줄 겁니다. 머큐리 자체가 이게 잠시만요. 주식수 대비해서 어우, 예, 최대 주주가 굉장히 많이 들고 있네요. 예, 35% 정도가 일반 주주들이니까 예, 뭐 주식수도 그렇게 뭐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적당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여기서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올리고 빠진 다음에 여기서 다시 돌파를 시도하려고 하다 해서 많이 붙으니까 지금 밑으로 파버리는 거예요. 밑으로 파버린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러니까 그때그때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은 일단 그 손절 타이밍을 놓쳐버렸어요. 손절 타이밍을 놓쳐버린 상태이시기 때문에 지금 뭘 어떻게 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은 좀 기다리셔야 되고, 상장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종목이고, 그리고 그렇다고 종목군 자체가 신용도가 떨어지는 종목도 아니기 때문에 좀 기다리셨다가 본점쯤 되면은 여기에서 본인 수익권 있죠. 근데 지금 해피긍정님 뿐만 아니라 아마 이때쯤에 전고를 돌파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들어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실 거예요. 굉장히 많이 계실 거기 때문에 이때 이제 본전권에서 뭐 그때 뭐 저랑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그렇지가 않다라고 하면은 일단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본전권 부근에서 꼭 수익을 실현한다는 생각은 마시고 손실을 줄이자는 생각하고 근처에 왔을 때 그걸 처분을 하시고, 그리고 공부를 하세요. 공부를. 아시겠죠? 지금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계속 투자원금 갖다 바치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오늘 처음 오신 저희 넓은 들판님이라고 오늘 처음 오셨는데 지금 몇십 프로 수익 내셨어요. 오늘 처음 오셔가지고 오셔서 같이 하시면은 그게 훨씬 빠르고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이거를 뭐 가입하라 유도 이런 게 아니고 꼭 저한테 안 해도 돼요. 예, 저한테 안 해도 되는데 어느 분이든 간에 본인 그대로 하지 마시고 다른 분, <laughs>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 도움을 받으세요. 뭐 그렇다고 다른데 막 종목 막 이상한 거 추천하는데 그런데 가지 말고, 아니요, 제가 뭐 같이 해드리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같이 하시다 보면은 공부가 돼요. 알아서. 예. 그냥 종목 추천드리고 이런 거 하는 거 보시다 보면은 알아서 공부가 됩니다. 예, 넓은 들판님이 지금 3주를 고민하고 들어오셨는데 오늘 하루 계시면서 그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 좀 빨리 들어올 걸 괜히 고민했네. 아, 난 너무 신중해. 넓은 들판님 그 생각 하셨죠? 네, 넓은 들판님께서 그렇게 하신 데는 이유가 있어요. 이미 다른 곳에서 많이 겪어봤다는 거죠. 많이 겪어봤는데 보니까 수익이 안 나와.
예, 수익이 안 나오니까 당연히 믿을 수가 없어. 근데 오늘 하루 들어오더니 와, 이거는 무슨, 예, 본인 그 넓은 들판님 본인도 황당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본인도 황당하다고. 그러니까 제가 뭐 이렇게 꿰뚫어보고 그런 건 아닌데 대충 그 심리 정도는 파악을 하겠더라고요. 어느 분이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했고 매도를 했고 이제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좀 감각이 발달이 된 것 같아요. 예, 저희 그 아프리카 게시판에 보면은 거기 후기들도 많이 있고요. 지금 여기, 예, 화면 상단에 보이시죠? 예, 화면 상단에 안내 있으니까, 예, 이쪽으로 문의를 하시면은 제 생각에는 그렇게 하시는 것이 좀 더, 그러니까 남들 걸어갈 때 택시 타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어이구, 아까 추천드린 종목도 예, 수익 나오네요. 예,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예, 머큐리 지켜보세요. 지금 손절 타이밍 놓쳐서 뭐 할 수 없고요. 그냥 존버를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매도를 하시려면은 진작에 본인 그 수익을 실현하고서 음봉 만들었을 때, 첫 번째 음봉 만들었을 때도 기회가 있었는데 못 하셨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박스권으로 봤을 때도 이미 박스 하단 찍었어요. 박스권 하단 찍었기 때문에 이거는 예, 타이밍을 놓쳐도 완전 놓쳐버렸기 때문에 지금은 뭐 아무것도 하실 수 없어요. 아시겠죠?